네, 이번에는 지시어의 종류와 역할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어, 제 강의가 다른 일반적인 영어 교재와 또 문법책과 굉장히 다른 부분들이 꽤 많습니다. 특히 이 기초 파트에서 지시어에 대한 얘기를 제가 안 넣을 수가 없었고요. 뒤에 명사라든가 품사론 중에서도 먼저 해야 될 게 이 지시어예요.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자, 먼저 일단 종류를 간단하게 보시면 지시어 그럼 뭐예요? 일단 뭔가 가리키는 말이죠. 어, 여기 써 있는 건 대표적으로 써놓은 거예요. 어, 이게 지시어의 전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아요. 먼저 대명사입니다. 여러분, 대명사 다섯 가지를 기억하라고 제가 늘 많이 강조를 하는데 요 대명사의 종류를 기억해 주세요. 음, 사람을 가리키는 인칭대명사, 사람이 아닌 사물 내용을 가리키는 지시대명사, 접속사, 즉 문장을 연결하는 관계대명사, 의문을 나타내는 의문대명사, 정해지지 않은 사람 사물을 가리키는 부정대명사. 대명사의 종류만 해도 지시어의 한 종류인 대명사인데 대명사의 종류만 해도 다섯 가지죠. 또 이 안에 들어가면 수많은 인칭대명사, 각각 지시대명사에도 엄청나게 많은 대명사들이 있죠. 음, 이래서 사실 영어가 굉장히 좀 복잡하고 문법이 어렵다라고 여러분이 느낄 수 있는데 큰 틀을 보시고 얘들이 왜 중요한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먼저 개념 정리를 하고 이 디테일한 걸 보셔야 돼요. 보시면 디테일한 걸 알아요. 근데 정리가 안 돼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영어 공부를 오래 한 어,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음, 그래서 이렇게 아, 이게 지시어의 한 부분이구나 라는 큰 틀을 어, 우리가 알기 위해서 제가 이 부분, 또 지시어 역할이 워낙 중요하니까 그런 거죠. 또 부사도 또 관사도 사실은 다 지시어예요. 뭔가 가리키는 말이죠. 부사 보세요. 장소, 시간, 접속 부사 말고도 또 다른 부사가 많이 있어요. 음. 장소를 나타내는, 시간을 나타내는, 특히 접속 부사는 우리가 연결사라고 해서요. 그죠? 어, 우리가 시험에도 텝스를 비롯한 대한민국의 모든 영어 시험에 엄청 많이 나오는 연결사 문제죠. 얘도 지시어 중에 하나라고 보셔도 돼요. 물론 연결사 파트로 빼도 되지만 뭔가 가리키고 안내하고 하는 부사의 일종이란 얘기죠. 또 관사도 지시어예요. 정해진 걸 가리키면 정관사, 정해지지 않은 걸 가리키면 부정관사, 뭔가 가리키잖아요. 어, 그래서 어, 지시어는 이렇게 종류가 많습니다. 근데 자, 이 기초 파트에서 제가 앞에 거는 여러분이 차차 이제 하나씩 정리해서 공부해 나가시면 돼요. 음, 되는데 이 개념을 오늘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됩니다. 왜? 왜 제가 지시어의 종류 역할, 이 역할, 어, 그리고 중요성을 강조하냐면, 자, 일단 지시어는 앞에 언급한 명사나 내용이나 뭐 이런 걸 뭔가를 가리키는, 가리키는 지칭하는, 지시하는 말, 이게 지시어인데요. 또 문장과 문장이 논리적 연결됨을 보여주는 시그널이에요. 신호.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관성의 시그널이란 말이 돼 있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관성이라는 건 이거예요. 문장과 문장이 논리적으로 연결되는 것, 이게 바로 일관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앞에 어, she라는 지시대명, 인칭대명사가 있다면 앞에 여성명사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음, 이게 지시어라는 거죠. There, 거기에라는 부사가 있다는 얘기는 앞에 뭐가 있어야겠을까요? 장소가 있어야겠죠. 그죠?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문장과 문장이 논리적 연결되는, 즉 일관성을 보여주는 시그널이 바로 지시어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시어는 기본적인 독해는 물론 일관성 유형 문제, 일관성 유형 문제는 어떤 거냐면 주어진 문장 넣기라든지, 그지? 아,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일관성 문제 유형이고요. 사실은 빈칸 추론이라든가 어, 주제제목 요지 이런 모든 문장, 모든 독해 문제에서도 이 일관성은 당연히 적용이 됩니다. 영어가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논리적인 특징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결론인데, 여러분이 영문 독해에서 가장 중요한 습관들 중에 하나는 많지만, 그죠? 어. 그래서 사실은 습관이에요. 이게 공부하는 방법이고요. 어. 책에는 대부분 없지만 꼭 아셔야 돼요. 하나는 뭐냐면 지시어가 보이잖아요. 그러면 대상을 확인해야 돼요. 우리가 수능에도 뭐 공무원 시험이나 일반적인 시험에 나오잖아요. A부터 E 중에 가리키는 것이 다른 걸 고르시오. 왜? 중요하니까 내는 거예요. 평소에 이렇게 독해를 하라는 얘기예요. 어, 대명, 지시어가 보이면, 대명사를 비롯한 지시어가 보이면 대상이 명사, 사람인지 사물인지, 단수인지 복수인지, 내용인지, 내용이면 뭘 말하는 건지, 뭘 가리키는 건지를 확인하는 습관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 지시어는 이렇게 종류가 많구나, 그리고 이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구나 라는 것들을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